아, 이게 이상형 월드컵을 하게 되면 말을 너무 많이 하게 돼가지고. 님들 <laughs> 이거 어때요? 아침 외출 시 겪으면 제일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. 아침 외출 시 겪으면 제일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. 1. 만원 지하철에서 1인 5석 차. 이게 진짜 있어? 아침에? 나 한 번도 못 봤어. 이런 사람이 있다고? 기껏 기다렸더니 응, 네 자리는 없어. 돌아가. 안 태워. <laughs> 나는 후자야. 왜 후자냐? 현실적인 걸 떠나서 1번 같은 경우는 앉아서 못 갈 뿐이지 지각은 안 해. 하지만 2번은 지각이에요. 헉헉헉헉헉헉헉헉 탁 했는데 너 어디 자리 없어 돌아가 하는 순간 시계 봤는데 1분 30초 남았어. 내가 갈 곳은 7층이야. 그때부터 올라가면은 이미 2분 30초 지나서 1분 지각이야. 약간 요런 스타일이거든. 이미 머릿속에 다 그려져. 이게 진짜 개빡쳐요. 지하철역 도착했는데 교통카드 현금 안 가지고 와서 집에 다시 돌아가야 함. 뜻밖의 스쿼트 챌린지에 계단 100개 이상인데 <laughs> 계단 100개면은 뭐 한 지하 3층까지 내려가는 거 아니야? 이게 올라갈 때 개빡치겠다. 올라갈 때. 제가 몇 달 전에 퇴근을 하는데 버스를 타려고 가고 있었어. 근데 나랑 이제 가는 곳 비슷한 사람이랑 같이 가가지고 막, 아, 그럼 버스 같이 타요 이러면서 이렇게 갔다. 버스 다 기다리고 버스를 탔어. 근데 그 사람이 나랑 한 조금 떨어져 있었단 말이야. 그 사람이 먼저 카드 찍고 들어가고 내가 들어가서 주머니에 딱 넣었는데 카드가 없는 거야. 근데 내가 거기서 아, 저기요, 저 카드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야. 약간 자존심이 있어 사람이. <laughs> 그래서 그냥 내렸어. <laughs> 카톡 와. 왜 안 타세요? 아, 저 잠깐 일이 생겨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, 못 갈 것 같아. 먼저 가세요. 아, 그랬던 적이 있어요. 아니, 몇 달 전에. 실화야. 택시 스틸충 vs 나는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 이 시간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을까? 압사 위기. 나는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 이 시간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을까? 압사 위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본 적이 없어. 그냥 그런갑다. 약간 이런 느낌? 택시 스틸충은 좀 빡치긴 함. 근데 내가 스타일이 또 막 저기요, 왜 택시 스틸하세요? 비켜요. 제가 기다리고 있었잖아요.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 그냥 스틸하면 이 개새끼. <laughs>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. 말하지 못해. 7시 4분에 깨서 여유롭네. 5분만 더 자자 하고 잤는데 일어나 보니 8시. <laughs> 이거보다 빡치는 거 있어? <laughs> 이거보다 빡치는 거 없어. <laughs> 새 옷이나 신발 신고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웅덩이 밟아서 다팀? 아, 이거 좀 짜증나긴 하지. 이건 짜증나는데 무조건 1번이지. 무조건 1번이야. 무조건. 기껏 기다렸더니 응, 내 자리는 없어. 돌아가. 안 태워줘. 늦어서 택시 탔는데 기사님이 길을 잘 모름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2번입니다. 왜냐? 운전대를 잡은 사람이 얼타면 방법이 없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띵 해가지고 못 타요? 하는 순간은 방법이 있어. 뭐? 뛸 수 있다. 약간의 만회 찬스가 있다.
내려서 환승해야 하는 배차 간격 극악버스 출발해버림. 비옴. 아, 무조건 비옴이야. 비가 오면 이 버스도 놓쳐. 나 비 오는 거 진짜 싫어. 그러니까 막 비가 개 많이 온다? 근데 소리는 좋아. 빗소리는 좋은데 내가 비가 싫은 이유는 거의 한 70%가 머리 때문이야. 제가 곱슬머리라서 비가 막 많이 오면은 머리가 산발이 돼요. 산발이. 집에 있을 때 오면 좋다고? 맞아. 집에 있을 때 비 오면은 소리도 나쁘지 않아. 추적추적한 게 나쁘지 않아. 분위기 있어. 뭔가 감성에 젖지. 다 보면서 아, 오늘도 치킨이 맛있구나. 갑자기 지하철 출구 폐쇄되어 있음. 반대편으로 돌아가느라 20분 더 소요. 7시 4분에 깨서 여유롭네. 5분만 더 자자 하고 잤는데 일어나 보니 8시. 무조건 2번이죠. <laughs> 고민할 필요가 없어. 아니, 무조건 2번이야. 일단 이거는 나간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한 거야. <laughs> 이거는 그냥 끝났어. 이건 끝났어. 중간에 연락이 온다. 약속, 회사, 학교 뭐 이런 데서 연락이 온다. 1번 같은 경우에는 전화해가지고 받아. 그러면 변명이라도 할 수 있어. 정직하게 아, 제가 가는데 지하철 출구가 폐쇄돼가지고 뭐 때문에 뭐가 있었나 봐요. 아, 그래서 조금 그 돌아가느라 늦네요. 하지만 2번은 일어나는 순간 부재중 전화 5통. 헉, 씨발 좆됐다. 약간 이런 느낌. 2번이죠. 1번 vs 2번. 아, 이거는 저는 1번이라고 생각합니다. 1번이라고. 핸드폰이 충전 안 돼 있을 수 있어. 근데 1번은 진짜 거의 최악이야. 그 게임 오버야 이거는. 압도적. 무조건 이게 1등 아닐까? 이게 핸드폰이 1등이다? 아, 사람들 너무 이기적인 거야. 세상을 모르는 거야, 세상을. 어? 아, 이게 4번이야? 의외로 5분만 더 자야지 하는 사람이 없나? 세상 사람들이 다 좀 요즘 착한가 봐. 5분만 더 자야지 하는 사람이 없나 봐요.